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소비자 경보입니다. 2022년 은행 가계대출 금리 및 금리 인하 요구권 등에 대한 소비자유의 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예상치 못한 금리 상승을 이유로 대출 중도 상환을 신청하더라도 중도 상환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연체 없이 원리금 납부 중 예상치 못한 금리 상승으로 중도 상환을 신청하더라도 대출 시 금리 관련 사항을 설명받고 이에 따라 금리가 적용되었다면 약정에 따라 중도 상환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차주 신용 상태를 감안하지 않고 체결된 대출 상품이라면 금리 인하 요구 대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가산금리 산정 시 개인 신용 상태를 반영하지 않은 상품이라면 금리 인하 요구권을 적용하기 어렵습니다. 세 번째, 아파트 중도금 대출 체결 시 다른 사업장과의 단순 금리 비교만으로 금리 인하를 요구하는 경우 수용되기 어렵습니다. 은행에서 사업장 입지, 시공사 보증 여부 등의 요인을 감안하여 금리를 산정했고 경쟁 입찰 등 적정한 절차로 선정되었다면 사업장 간 단순 금리 비교만으로 금리 인하는 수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전세자금 대출차주가 전세계약 만료일까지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해 반환보증 이행 청구를 예정한다면 연체 방지를 위한 대출 연장 요건 등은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대출 만기 전 보증기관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지 못할 경우 대출 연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갖고 대출 만기 전 필요 서류를 제출해 불필요한 연체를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생활안정자금 주택담보대출 약정 후 차주의 동일 세대 구성원이 주택 추가 구입 시 은행으로부터 상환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 주택 구입금지 약정 체결 후 주택 추가 구입 시 어디에 해당 대출을 사용했는지와 관계없이 약정 위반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한 이익 상실 및 위반 사실의 신용정보 집중기관 등록 등 불이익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금융소비자 피해구제가 필요하신 경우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